아니 지금 내가 진짜 이 놀면 뭐하니를 보시는 진짜 시청자 여러분께서 내가 진짜 이제는 아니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하고 내가 해투에 우리 광수 CP한테 내가 나간다는 얘기를 이틀 전에 듣냐고 내가. 나 이거 광수 CP가 얘기 안 해줬으면 나 이거 몰랐을 거 아니야. 나 아니 뭐 누구야? 어?
아, 네. 아이, 반갑네.
아니 수줍상철 형 웬일이에요?
아니 뭐 또 트로트 한다 그래가지고 좀 도움 줄까 싶어가지고 달려왔지. 아니 나 일반 얘기할 때 창피하겠다. 아, 이제 그렇게 더 창피하네.
연예계에 이런 부끄러운 분이 아직도 계시다는 게. 아, 상철이 형.
아유.
아니 근데 <laughs> 저번에 방송 보고
아, 지난번에 사실은 뭐 춤이라도 좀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추는 거 보니까 나보다 더 잘 추고 하니까 이제 뭘 가르칠 것도 없고.
네. <laughs> 아니 제가 엊그저께 해투 녹화를 하는데 광수 CP가 얘기를 하는 건데 야 너 아침마당 나간다고 그러더라. 그래서 내가 예? 아침마당을 제가 나간다고요?
그 촬영할 때 상황이 그냥 네네네네. 아침마당이 요일마다 다 컨셉이 있는데 기존 가수들이 신인 가수를 소개하는 컨셉으로.
그게 기본 컨셉인 거죠?
원래 트롯을 하려면은 아침마당에 나와줘야 아, 이제 딱 자리가 딱 잡히는 거죠.
예. 그죠 이게.
그냥 편하게 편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.
아 형님이 안 편하신데 뭐 어떻게 편하게. <laughs> 아, 형님이 안 편하시잖아. 아 근데 왜 이런 거를 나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.
생방송인데. <laughs> 아이고 나 방송을 많이 한 사람이 뭐 그 정도 가지고.
이번에 북한에서 전에 제작했던 영화의 판권에 대한 소유권에 대한 그 인정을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<laughs> 약간 실수를 했군요.
생방에서 노래 <laughs> 나 미치겠네 나. 아침마당 나. 화장실 가고 싶다. 아 갔다 올 걸 내가 아까.
유산슬! 네! 유산슬!
안녕하세요. 트롯계 새바람 유산슬입니다.
네, 유산슬 씨 원하실 분들은 전화 15801에.